44코에서 출발하는 거고요. 사슬코 2개 하고요. 자, 옆에 코에 또 긴뜨기를 쭉 해줍니다. 긴뜨기를 쭉 해주고요. 긴뜨기 하는 거는 제가 설명을 따로 하진 않을게요. 앞에서 다 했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해주고, 자, 여기 보면은, 자, 여기가 지금 묶인 코잖아요. 여기 지금 한 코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묶인 코 빼고 얘도 지금 묶인 코, 이 옆에 코, 요거를 쓸 거예요. 그래서 코를 줄여줄게요. 실을 한번 감아서 여기 넣어서 빼고 세 개를 만들고요. 또 실을 감아서 여기는 묶였죠? 그 옆에. 자, 그럼 총 5개에서 한꺼번에 다 빼주세요. 자, 이러면 코를 줄인 거. 자, 한 코 줄여주고, 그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시 떠주세요. 지금 이제 옆구리가 여기 하나, 둘, 뒷부분, 셋, 네 군데가 있잖아요. 네 군데 옆구리를 다 줄일 거예요. 자, 소매를 이렇게 떴는데 여기도 보면 여기가 묶였죠? 여기 한 코 남기고요. 자, 여기 묶였고 여기 안 묶였고. 자, 실을 감아서 자, 여기 넣고 빼고 3개. 여기 묶인 거 건너뛰어서 옆에 코 실을 감고 다시 5개를 만들어서 쭉 당겨주시고 한 코 줄여주세요. 자, 그 다음 또 옆에 코부터 편하게 계속 쭉 계속 긴뜨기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 또 줄이는 부분이 맞죠? 지금 여기가 묶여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안 묶인 코 한 코 빼주고, 여기가 묶였죠? 이렇게 실을 당겨서 묶인 코를 잘 본 다음에 실을 감고 여기 옆에 코에 안 묶인 코 부분에 넣어서 한 코를 줄여줄게요. 예. 자, 마지막 또 겨드랑이 부분. 자, 여기 묶인 코, 여기 옆에 안 묶인 거에 넣고. 자, 그 다음 여기가 묶였고 여기가 안 묶였죠? 묶인 코는 건너뛰어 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빼뜨기 코 줄임을 해주시고, 마찬가지로 쭉.
자, 여기까지 하고 여기 빼뜨기, 여기 사슬코 2개 한 부분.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코에서 또 빼뜨기. 자, 사슬코 여기 했던 부분을 잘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 다음 단 올릴 건데 처음에 44코였는데 지금 여기 옆에를 다 줄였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실질적으로는 40코가 됐어요. 40코. 혹시 조금 하기 힘드신 분들은 코수를 좀 세보셔도 되는데, 자, 또 사슬뜨기 2코 하고요. 또 옆에 코, 요것도 한 코로 쳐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2코를 했죠. 셋, 넷, 다섯. 자, 5코를 해주고요. 자, 또 옆에 옆구리 줄여줄게요. 여기는 이제 그 묶인 코 같은 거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옆구리 부분에서 줄여줄게요. 자, 그 다음 또, 자, 여기 또 모서리 옆구리 부분 또 줄여줄게요. 자, 그 다음은 또 그냥 쭉 떠주고, 지금 옆구리 부분만 계속 줄여주면 되거든요. 자, 여기도 옆구리 부분 이렇게 또 실을 감아서 5개를 만들어서 빼주시고 또 진행을 쭉 해주세요. 자, 한 코 더 해주고, 자, 여기 또 옆구리 부분 줄여줄게요. 자, 나머지, 자, 여기 잘 보시면은 사슬코 2개 했고 여기는 빼뜨기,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떠주셔야 되죠. 자, 여기 빼뜨기 코는 떠주면 안 돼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빼뜨기 하나, 둘, 두 번째 코에서 빼뜨기. 자, 지금 이제 옆구리를 연결하고 첫 번째, 두 번째 단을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도 마찬가지 사슬코 2개를 하고 옆에 코부터 떠주는데, 자, 이번에는 옆구리 4군데 줄이고 어깨 부분도 살짝 줄일 거거든요. 그래서 6코를 줄여줄게요.
자, 여기 옆구리 부분 한번 넣고 실을 감아서 또 한번 넣고 옆에 코 5코 만들어서 쭉 한꺼번에 빼주면 줄여주기. 자, 이렇게 딱 접어놓고 한 코를 더 떠주고요. 자, 어깨 부분 줄여준다고 했죠? 어깨도 3개 또 옆에 코에 넣어서 5개에서 줄여주고, 자, 그 다음 또 쭉 떠주세요. 자, 여기 옆구리 부분에서 또 줄여줍니다. 또 나머지 그냥 떠주고요. 자, 옆구리 부분 또 줄여줄게요. 자, 줄여주고요. 자, 어깨 부분. 자, 어깨 부분도 하나 더 떠주고, 자, 여기 줄여줄게요. 자, 이렇게 줄여주고 남은 부분 또 해주세요. 자, 여기 옆구리 부분 마지막 줄여주고요. 하나, 둘. 자, 여기 빼뜨기 사슬코 2개. 그래서 두 번째 코에서 빼뜨기. 자, 이렇게 T 모양이 됐죠? 여기까지 30코가 일단 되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모자를 뜰 거거든요. 자, 여기서 이제 실을 끊어주세요. 자, 요 빼뜨기 한 상태에서 실을 빼주고, 실을 쫙 빼주고, 자, 여기도 30코를 만들어 줄게요. 한 코, 그 다음 코, 그 다음 코에 안에서 이렇게 넣어서 실을 당겨주고요. 자, 이쪽으로 여기 아까 전에 빼뜨기 했던 그 마지막, 제일 마지막 코잖아요. 마지막 코. 자, 여기 뒷꼬리에 넣어서 얘를 빼주세요.
빼주면, 자, 요것도 마찬가지로 30코인지 한번 세어보시고 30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지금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부터 모자를 할 건데요. 자, 모자가 생각보다 실이 되게 많이 들어가가지고 실이 안 될 것 같은데 중간에 좀 다른 색을 섞을게요. 좀 안 예쁘게 되겠지만. 자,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겨드랑이 빼뜨기 했던 요거 빼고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여기도 했던 거 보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할 건데, 겨드랑이 빼뜨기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라고 보면 되죠. 다섯 번째 코에 넣어서, 자, 요거를 한번 묶어 줄게요. 자, 이렇게 한번 묶어 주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사슬뜨기 두 개를 해줍니다. 두 개 하고 실을 걸어서 그 옆에 코에 긴뜨기, 이 꼬리실 같이 떠주세요. 쭉 긴뜨기로 해주는데요. 코스 중간 없이 30코를 한번 쭉 떠주세요. 한 코에 하나씩. 자, 이렇게 해서 한 코에 하나씩 쭉 한 바퀴 뜨고 그 다음에 또 하는 거 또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한 바퀴 지금 다 해서 왔는데, 자, 여기서 사슬을 두 코 남았죠? 자, 여기까지 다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해주고요. 자, 이번에는 빼뜨기 없이 반대로 할 거거든요. 여기는 계속 튀어줄 거라서 사슬코 두 개를 하고요. 편물을 이렇게 돌려서 반대로 가주세요. 자, 반대로 가는데 여기 뜰 때 하나, 둘, 두 코만 뜨면 안 되겠죠? 밑에 토대 세 개까지 있어야 돼서 하나, 둘, 세 코, 네 번째 코에 넣어주세요. 네 번째 코에 넣어서 떠줍니다. 요거 항상 잘못 뜨면 꼬이기 때문에 요렇게 뜨셔가지고 또 코스 변동 없이 자, 한 바퀴 더 떠서 올게요. 자, 여기 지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, 자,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는 네 번째 코에 넣는 거 기억하시고요. 자, 여기 마지막에 돌아왔을 때는, 자, 여기 보면은 여기 한 코가 있잖아요. 그럼 얘랑 연결되는 여기 한 코를 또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이게 다 끝난 게 아니라 여기 사슬뜨기 우리가 두 개를 했잖아요. 얘도 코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하나, 둘, 두 번째 여기도 한 번 더 넣어서 해줘야 돼요.
자, 요렇게 해야지 30코가 되거든요. 조금 어려우시면 코수 세면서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세 번째 단부터는 늘려줄 거라서, 자, 사슬뜨기 또 두 번 하고 편물을 돌려서 실을 감고 네 번째 코에 넣어주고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네 번째. 네 번째에 넣고, 자, 10개를 해주세요. 10코. 자, 얘도 포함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. 자, 10코를 하고요. 한 코 뜨고 늘리고. 자, 같은 구멍에 두 번, 또 한 코 뜨고 같은 구멍에 늘리고, 또 한 코 뜨고 같은 구멍에 늘리고. 자, 여기 앞에 여기 10코 남기고 나머지는 다 한 코 뜨고 늘리고로 하면 돼요. 뭐 개수를 꼭 센다고 하면은 5번이 되거든요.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 했죠? 네 번째 또 한 코 뜨고 늘리고. 자, 다섯 번째. 자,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코. 10코 남겼죠? 자, 코수 변동 없이 또 두 개를 맞춰주시는 거죠. 10코를 떠줍니다. 자, 여기도 지금, 자, 여기 하나 더 있거든요. 얘 하나 더 해주시고, 자, 여기 또 사슬뜨기 두 개 한 거 얘도 해주시고. 자, 여기가 조금 헷갈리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체크해 주셔야 돼요. 자, 이제 35코가 됐고요. 또 사슬코 두 개 편물을 돌려서 또 네 번째 코에 넣고요. 자, 이번에도 늘려주는데요. 자, 이번에도 10코를 떠주세요. 넷, 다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. 자, 10코를 떠주고요. 또 늘려주기로 할게요. 한 코 뜨고 늘리고. 자, 한 코 뜨고 늘리고. 자, 한 코 뜨고 늘리고를 7번 해주면 되거든요.
자, 둘, 넷, 여섯, 여덟, 10코니까 여기도 또 해줘야 되네요. 한 코 뜨고 올리고. 지금 오토바이들이 너무 많이 지나가서 영상에 오토바이 소리가 많이 들어갔는데 좀 양해 좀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오늘 유난히 오토바이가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. 자, 10코 코수 변동 없이 떠주고요. 자, 여기 또 헷갈리는데 요거랑 연결되는 여기 한 코가 더 있고요. 자, 여기 또 여기 뒤집어서 보면은 사슬코 하나 두 개 있죠? 그래서 여기 사슬코도 하나. 자, 요렇게 하면은 전체가 41코예요. 이게 할 때 조금 헷갈린다 그럼 코를 세면서 하시면 돼요. 자, 사슬코 두 개 또 편물 돌리고 셋, 네 번째. 자, 이번에는 코수 변동 없이 41코를 두 단을 해주시면 돼요. 제가 두 단을 떠서 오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41코로 두 단을 해서 왔고요. 자, 그 다음은 줄여줄 건데 또 사슬코 두 코, 세 번째, 네 번째 코에 넣어서 자, 또 10코를 해줍니다. 9, 10코. 자, 10코 하고요. 한 코 뜨고 줄이고, 자, 요 미완성에서 또 실을 감아서 옆에 코에 넣어서 5개를 만들어 줄여주죠. 한 코 뜨고 줄이고, 또 한 코 뜨고 줄이고. 자, 한 코 뜨고 줄이고를 7번 하고요. 여기 앞에는 코수 변동 없이 10코 해주시면 돼요. 여덟, 아홉. 자, 여기도 하나 더 있다고 했죠? 여기 하나 걸어서 10코. 자, 이렇게 줄여주고요. 자, 또 사슬코 두 코, 세 번째, 네 번째 코에 넣어서 쭉 떠주는데, 자, 코수 변동 없이 34코 쭉 떠줄게요. 자, 한 바퀴 쭉 떠서 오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 단 또 사슬코 2개 또 이제 줄여줄 거거든요. 자, 네 번째 코에 넣어서 또 10코를 떠주세요.
셋, 하나, 둘, 셋, 아홉, 열. 자, 10코를 떠주고요. 이번에는 바로 줄여줄게요. 자, 7번 줄여주세요. 자, 7코를 줄였고요. 자, 10코 남은 거 떠주세요. 자, 여기 하나 있는 거 꼭 빼먹지 말고 해주시고. 자, 이렇게 하고요. 자, 제가 지금 실이 모자라서 좀 안 예쁘겠지만 <laughs> 요 실로 좀 바꿀게요. 자, 이렇게 해주고요. 자, 사슬코 2개를 또 해줍니다. 자, 실을 돌려서 얘네들 꼬리실 다 같이 뜰게요. 자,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코에 넣어서, 자, 지금은 계속 줄여서 27코인 상태고요. 자, 마찬가지로 또 한길 긴뜨기 쭉 해주세요. 자, 이번에는 8코를 떠주세요. 앞부분에 8코, 8. 자, 8코 떠주고요. 자를게요. 자, 8코를 뜨고 이번에도 또 줄일게요. 자, 5코 줄여주세요. 한 번, 두 번, 마지막 5번. 자, 5번 줄이고, 자, 여긴 지금 9개 남을 거예요. 9개 그냥 떠주세요. 자, 여기 한번 뜨고, 자, 여기도 하나 있는 거 떠주셔야 돼요. 자, 사슬코 또 2개, 세 번째 코부터 네 번째 코에 넣어서 이번에는 7코, 셋, 넷, 7코 뜨고, 자, 이번에도 또 줄여줍니다. 4번 줄여줄게요. 자, 2번, 3번, 4번. 자, 4번 줄여주고요. 자, 여기 이제 7코. 하나, 둘, 이어서 자, 여기 끝에 또 사슬 두 코 한 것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게 다 한 거거든요. 이제 다 한 거라서 실을 길게 잘라주고 얘를 빼주세요. 빼주고 돗바늘로 꼬매줄게요. 처음에 여기 사슬코 두 개 한 것도 걸어서 연결을 해주고요. 사슬코 두 개 한 거 연결해주고, 자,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한 코에 하나씩 그냥 꼬매주세요. 여기도 마지막 해주고요. 자, 이 안쪽으로 넣어서 자, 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반대편으로도 이렇게 실을 잘라줍니다. 자, 여기 실들도 다 정리를 해주세요. 정리를 하고요. 조금 굵은 실로 해서 조금 커졌어요. 실이 없어서 위에 다른 실로 했는데 그렇게 이상하지는 않네요. <laughs> 지금 요거 나이키는 여기다가 바로 술을 놓으니까 좀 안 예쁘게 됐는데, 좀 예쁘게 천에다가 술을 놓아서 여기다가 별도로 부착해주면 또 더 예쁘게 되겠죠? 끈을 연결을 안 했는데 흰 색깔로 해도 되고 원하는 색으로 해서 이 단이거든요. 이 단이니까 한 이쯤에 시작해서 사이로 우리 실 정리하듯이 이 사이로 이렇게 넣어주면 안 보이거든요. 저 뒤쪽에서부터 와도 되고 뭐 여기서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끈 넣어주시고 여기를 한번 묶어줄게요. 이렇게 적당히 묶어주고 잘라줄게요. 자, 이렇게 후드티 완성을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